예, 이번 시간에 우리 중소기업에 대한 특별세액 감면 관련되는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은 제목에서도 나오듯이 중소기업만 적용이 됩니다. 중소기업만 적용이 되고요. 업종에 제한이 있습니다. 창업 중소기업에 대해서도 업종에 제한이 있었지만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도 업종에 제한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게 제조, 건설, 도소매, 인력 공급 관련되는 부분, 이런 부분들입니다. 자, 그러니까 창업 중소기업에 대한 업종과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업종이 서로 다르다라는 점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대표적인 부분들이 음식점은 창업 감면은 가능하지만 창업 감면은 적용이 됩니다. 감면은 적용이 되지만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에는 적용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죠? 세액 감면은 적용이 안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조심을 하셔야 될 부분으로 보여집니다. 어쨌든 업종에 대한 부분, 항상 업종 이야기가 나오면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표준산업 분류로 따진다. 겸업업종은 감면 대상 업종에 한하여 감면을 적용받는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의제 제조 관련되는 부분 앞에서 계속 말씀드렸는데 제조업으로 분류되기 위해서는 사업장이 국내에 있어야 된다라는 점 말씀드리고 넘어갑니다. 자, 자동차 정비 공장을 운영하는 경우, 즉 큰 자동차 공장도 있겠지만 렌트카가 아니라 그 카센터가 되겠죠. 카센터 같은 경우에 자동차를 정비할 수 있는 면허가 있습니다. 종합정비 관련되는 부분, 소형 자동차 종합정비, 자동차 전문 정비, 원동기 전문 정비업이 있습니다. 자동차 전문 정비나 원동기 관련되는 부분은 공제가 안 됩니다. 감면이 적용이 안 되고요. 자동차 종합정비, 소형 자동차 종합정비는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구분 좀 해주실 필요가 있겠고, 자, 본점이 수도권 내에 소재하는 경우 감면율 어떻게 되느냐 하는 부분인데, 도매업의 경우에는 수도권 안은 소기업일 때만 적용이 됩니다. 그죠? 소기업일 때 기본적으로 10% 내지 20%고요. 중소기업일 때는 지식 기반 산업일 때 10% 적용을 해줍니다. 자, 도매업 등이라고 하는 거는 도매업과 소매업, 의료업에 해당이 되는 부분이고요. 지식산업 기반은 엔지니어링, 전기통신, 그 다음에 연구개발, 소프트웨어 개발, 공급, 보안 시스템 관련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을 판단을 하셔갖고 적용을 하셔야 됩니다.
자, 본점이 수도권 외의 지역에 소재할 때 어떻게 되느냐 구분해서 보시면 됩니다. 수도권 내에 있는 사업장과 수도권 외에 있는 사업장으로 구분해서 소기업이냐 중소기업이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소기업인 경우에는 10%, 그 다음에 일반 업종은 20% 적용이 됩니다. 그죠? 근데 중소기업인 경우에 10% 적용이, 지식기반 산업만 적용이 됩니다. 근데 외의 지역에서는 소기업일 때, 도소매업이 소기업일 때 10%, 중기업일 때는 5%가 적용이 됩니다. 소기업일 때 30%, 중소기업일 때 15% 적용이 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수도권 외일 때는 소기업과 중소기업 같이 혜택이 있습니다. 근데 수도권 안으로 들어오면 중소기업은 거의 혜택이 없다. 소기업만 혜택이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통관 대리 및 관련 서비스업의 감면 비율은 일반 감면 비율의 50%를 적용을 합니다. 여기에 나와 있는 감면율의 50%다라는 거고요. 수도권은 어떻게 되냐? 수도권은 서울, 인천, 경기도 전체 지역입니다. 수도권 과밀억제권역하고는 다르다라는 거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자동차 대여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의 감면 50% 이상 보유한 대여 사업자의 경우에는 30%를 감면해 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소기업의 범위는 중소기업 기본법 시행령 별표 3을 준용한 금액 이 부분인데 120억, 최대 120억이 됩니다. 120억 이하 업종별로 최소 10억 이하가 되겠습니다. 10억 원 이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업종별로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감면세액은 산출세액 곱하기 과세표준분의 감면소득. 감면소득은 소득구분계산서에서 계산을 하죠. 소득구분계산서. 계산서에 있는 내용으로 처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감면 비율은 그러니까 각각 감면소득별로 적용을 합니다. 감면 비율이 10%짜리도 있고 20%짜리도 있죠. 그런 경우에 구분해서 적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감면 한도는 상시 근로자 수가 감소한 경우에는 1억 원에서 감소한 상시 근로자 수 곱하기 500만 원 적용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한도를 줄이겠다라는 거고요. 그 밖의 경우에는 1억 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면 한도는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고요. 농특세 비과세 됩니다. 고용증대 세제와 중소기업 사회보험료 세액 공제와 중복 허용이 됩니다. 당초에는 중복 안 된다라고 했는데 여기 이제 중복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업 중소기업 감면, 감염병 피해에 따른 특별재난지역의 중소기업 감면과 중복 배제하고 있습니다.
자, 소형주택 임대소득에 대한 세액 감면. 자, 이 부분은 우리 앞에 수익금액 설명드릴 때 제가 감면 부분에 대해서 다 말씀을 드렸던 부분인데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면 요건은 다음 요건을 모두 충족해야 된다라고 하고 있죠. 사업자 등록, 지방자치단체 등록 둘 다 되어 있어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감면 요건과 관련해서 규모 요건이 되겠습니다. 자, 1호 또는 1세대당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입니다. 그죠? 이하인 국민 주택을 의미하는 부분이고요. 다가구 주택일 때는 전용 면적 기준으로 따지고 있고 오피스텔도 포함한다 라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주택을 1호 이상 할 때 면적을 85제곱미터 이하인 주택으로 판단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기준시가가 어떻게 되냐면 임대 개시일 당시 6억 원을 초과하지 않아야 됩니다. 6억 원 이하인 주택일 때 감면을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임대료는 5%를 초과하지 않으면 됩니다. 연증가율인데 연증가율이 아니죠. 그냥 증가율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건 제가 오타입니다. 자, 감면 요건 중에 임대주택 수 및 임대기간 요건이 되겠습니다. 1호 이상을 4년 또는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은 10년 이상 임대해야 합니다. 임대하게 되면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감면받은 임대주택을 임대기간 요건을 충족하지 아니한 경우 사유가 발생했을 때 과세표준 신고할 때 세액과 감면세액과 이자 상당액을 추가로 납부하셔야 됩니다. 자, 감면세액은 어떻게 계산하냐면 1호 이상 임대하는 경우 2020년도까지는 1호 이상입니다. 1호 이상 임대했을 때 소득세의 30%, 장기 일반 민간 임대주택은 75%에 상당하는 부분을 세액 감면을 받습니다. 근데 2021년도부터는 2호 이상은 감면율이 줄어듭니다. 20%와 50%로 줄어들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감면 신청 서류, 임대사업자 등록증이나 공공주택 사업자의 지정을 증명하는 서류, 임대조건 신고 증명서, 표준임대차 계약서 사본, 임대차 계약서 신고 이력 확인서, 뭐 이런 부분들을 제출을 해야 되는데 미제출했을 때 어떻게 할 거냐는 부분인데 감면 요건만 충족이 되면 감면 적용해 줍니다. 자, 최저한세 농특세 관련되는 부분인데 최저한세 적용하고요. 농특세 20% 적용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설명드린 내용을 바탕으로 우리 세무사랑 프로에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교재 508페이지 세무사랑 프로 운영 방법이라고 해서 백두무역상사의 수도권 내 소기업으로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최대한 적용받고자 한다 라고 해서 소득구분계산서상 소득금액 나와 있습니다. 종합소득금액 3억 5천 중에 도매업소득 5천, 건설업 2억 5천, 과세분 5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서 보시면 우리 종합소득 신고서 작성한 후에 소득구분계산서 작성하게 되죠. 소득구분계산서에 그러니까 도매업 건설업과 관련되는 소득구분 금액이 있습니다. 요 금액이 우리 자료에 5천, 2억 5천, 그 다음에 과세분에 대해서 5천이다. 이렇게 이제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산출세액 9,460만 원이고요. 직전 과세 연도 대비 상시 근로자가 3명 줄었다라고 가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으로 갑니다. 공제 감면 쪽에서 우리 세액공제 감면 로마 숫자 2번에 감면세액 조정명세서가 있습니다. 감면세액 조정명세서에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적용하는데요. 감면율별로 신청서를 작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F4번 통해서 F4번이 아니고 F2번입니다. F2번을 통해서 감면 내용을 찾으시면 됩니다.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산출세액과 종합소득금액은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반영을 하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 자료에 주어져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대로 반영을 하겠습니다. 9,460만 원. 감면은 도매업과 관련되는 부분 5천만 원이고요. 종합소득금액이었고 감면율은 도매업에 대해서 수도권 안에서는 10%가 적용이 되죠. 2번 적용했고 직원 감소 부분은 3명 감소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3명 감소해서 한도 8,500만 원입니다. 한도 내의 금액이기 때문에 감면 적용하고요. 두 번째는 이제 건설업과 관련되는 부분이죠. F2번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마찬가지로 9,460만 원 감면소득금액 2억 5천 해서 반영을 했습니다. 감면율 20% 적용합니다. 감면세액 세액 한도는 인원수 총 3명인데 3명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3명 적용해서 한도를 계산하고 적용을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감면세액 1486만 5,713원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조정명세서 작성하고 저장합니다. 저장한 후에 세액 감면 면제 신청서를 작성을 합니다. 세액 감면 면제 신청서는 F12 불러오기를 통해서 작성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의 세액 감면세액이 반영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확인하시고요. 저장합니다. 저장하고 과세표준 및 세액 계산에 종합소득세 신고서 쪽으로 갑니다. 종합소득세 신고서에 작성되어 있는 내용을 바탕으로 8번 탭에 종합소득 계산 쪽에 보시면 뭡니까? 세액 감면 명세서가 있죠. 세액 감면 명세서에 커서를 두고 F8번 세액 감면 조회라고 메뉴가 있습니다. 이 부분 클릭하셔갖고 클릭하시게 되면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적용 버튼을 통해서 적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세액 감면이 적용이 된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510페이지에 백두무역 상사의 수도권 내 소기업으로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최대한 적용받고자 한다. 감면 어떻게 하느냐 하는 부분인데 도매업이 5천만 원 결손이 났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우리 어떻게 적용할 거냐 하는 건데 결손난 5천만 원 결손난 부분은 건설업과 부동산 임대업으로 안분해서 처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건설업, 부동산 임대소득 합치면 3억 원인데 3억 원에 대해서 2억 5천 차지하는 비중이 83.33%입니다. 그러면 5천만 원에 83.33%에 해당되는 4,166만 5천 원이 되겠죠. 자, 이 부분을 우리 건설업 소득금액 2억 5천에서 차감하고 감면을 신청하라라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소득구분 계산서상에서 감면 업종에서 이렇게 결손이 났을 때 어떻게 처리할 거냐 하는 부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511페이지에 우리 수도권 과밀억제권역에 대한 범위가 나와 있습니다. 자세하게 좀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에 대한 설명이었습니다.